십이월 십팔일, 십일일 토요일 어김없이 소양댐에 찾아서 스며 들어왔습니다. 마치 박쥐, 박쥐 새끼 모양 그냥 싹 조용히 그냥 딱 스며왔어요. 제 뒤로는 뭐 사시사철 변하지 않는 소나무가 그냥 울창하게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항상 푸르름, 변하지 않죠. 사람같이 변하지 않아요. 항상 푸르럽게 싱그럽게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는 제가 항상 겨울에 일주일 이상 있을 때는 여기 찾습니다. 저기, 저기 바로 뒤가 텐트 사 인용 딱 치면 딱 맞아요. 저기서 이제 텐트 쳐놓고 이제 난로 갖다 놓고, 여기 또 와이 인터넷이 잘 터져요. 그래서 어, 갤럭시 탭 가져와서 영화도 보면서 뭐 소양강 물 주전자 떠가면서 난로에 끓여가면서 머리 감고 샤워하고 다 합니다. 여기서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항상 뭐 일 박 이 일에서 그런, 그렇게는 못하고요. 그냥 장어나 구경해볼까 나왔는데 장어 잘 안 잡혀요, 겨울에는. 근데 잡으면 커요. 장어가 커요. 그래서 오늘 낚싯대를 이렇게 다섯 개만 딱 해놨어요. 그 장어 먹이도 특식, 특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말지렁이. 이게 겨울철에 원래 빙어 쓰는데 빙어가 원래 이게 작아요. 작아서 저는 이제 주로 이 원투 낚시를 이렇게 하면은 막 휘둘러서 막 이 추를 막 그냥 육십 미터, 칠십 미터 막 앞으로 그냥 던지는 그 맛을 좋아하거든요. 거기서 제가 좀 짜릿함을 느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내가 좀 지렁이를 많이 선호하는, 겨울에도 많이 선호하는 편이고요. 별로 빙어 잘 안 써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조사님들이 많이 보이네요. 저기 한 이백 미터에 보트 가신 분들 보트 타고 와서 좀 낚시하고 있고, 저 건너편 또 하고 있고, 저 건너편. 그래서 저 건너편이지만 거리가 뭐 오백 미터 이상, 육백 미터 이상 돼요. 그래서 뭐 누가 나오는지 모르고, 아무튼 이따 저녁에 보면 이제 불 켜고 번쩍번쩍하고 이제 그런 왔다 갔다 하면 그건 장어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는 판단하죠. 아, 저 양반이 장어를 잡았구나. 어? 불이 하나도 안 켜지네? 저 사람 오늘 꽝이네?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늘 매년 십이월 달은 제가 크리스마스를 이 소양댐에서 보냈어요. 근데 올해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소양댐에서 보낼지. 그렇다고 뭐 이제 애들 뭐 다 커서 뭐 크리스마스가 뭐 집안적으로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뭐 다 장가갖고 해서 뭐 자기 생활들 하니까 와이프하고 저하고 둘이 있는데 뭐 크리스마스 뭐 합니까? 나가서 밥이나 먹으면 되지. 이제 아무튼 십이월 십일일 이천이십일 년도 역시 소양댐에서 하룻밤 일 박 재밌게 보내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